여러분, 주목해 주세요. 오늘은 기적 중의 기적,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결혼식의 화려한 축제, 신랑 신부의 행복한 순간에 갑자기 마실 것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오호, 대혼란이 일어났죠. 하지만 여기서 예수님이 등장하십니다. 저기 항아리 좀 가져와 하고 말씀하시고는 물이 담긴 항아리에 손을 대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물이 순식간에 맛있는 포도주로 변하는 것이죠. 나중에 시음해 본 사람들은 이런 훌륭한 포도주가 있다니, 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늦게 내놓은 거지? 라고 놀라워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신비로운 능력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인생의 잔잔한 물줄기를 놀라운 축복으로 바꿔주실 수 있다는 것을 배웁니다. 여러분의 삶도 때로는 밋밋할 수 있지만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요한복음 2장 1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오늘의 기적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많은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